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로 삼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로 삼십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아멘. 어, 전도의 여정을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말씀합니다. 어, 핍박과 거절은 어쩌다 있는 일이 아니고 반드시 있는 일이다라는 것을 먼저 각오하고 가라는 거예요. 전도, <clears throat> 전도할 때 다 긍정적으로 받고 전도의 열매가 어, 맺혀지는 것을 눈으로 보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거다라는 거죠. 앞뒤 안 가리고 위험을 자초하면 또 안 되고, 뱀처럼 지혜롭고 신중하고 빈틈없이 일을 하되 비둘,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안전과 신앙 양심을 잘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순결이 없는 지혜는요, 간교함이 되고요, 교활함이 되고, 지혜 없는 순결은 무모함이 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롭고 순결한 것은 믿는 자에게 꼭 필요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따르는 자들은 예수님이 당한 고난도 당해야만 그 영광도 같이 누리게 된다는 논리로 너희가 공에 넘겨질 것이다, 임금과 총독 앞으로 끌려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자리에도 주님 닮아갈 수 있는 각오를 하고 가는 자들에게 에, 결국에는 영광이 에, 또 어, 부활의 역사가 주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보면 어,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아, 할 말을 주실 것이다. 이게 뭐냐 하면 내가 무죄 방면되도록 변호할 말을 나한테 주신다는 게 아니에요. 변명하고 변호할 말을 주신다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말이 뭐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신앙 고백과 전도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말씀을 이룬 대표적인 첫 번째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감옥에 갇혀서도 내가 복음의 진보를 이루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총독 앞에서도 자기가 만난 예수에 대해서 당당하게 증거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하는 거지, 뭘 말할까 두려워하지 마라. 아, 이걸 어떻게 벗어나지? 어떻게 변호해서 내가 어, 석방되지? 이런 생각, 이런 말을 주시겠다는 개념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어쩌면 법정과 다를 바가 없을 거예요. 때에 맞는 적절한 말로 그들이 하나님을 어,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어, 우리의 입술이 성령의 도구가 되도록 늘 기도하고 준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예수님이 가족들에게 오해를 받았던 것처럼 복음 선포하는 제자들도 가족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할 수 있다. 모든 종류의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그들의 나라를 포기하고 새로운 주권 앞에 절대 복종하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어요. 내 한 표가 중요해요. 그리고 내 의사도 중요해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그 권리를 다 포기하고 새로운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께 나를 굴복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내 주장할 수 없단 말이에요. 누가 기뻐하겠어요? 그죠? 그리고 예수를 믿기 첫 단계가 뭐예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해야 돼요. 기분 나빠요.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 믿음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과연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있는가? 아직도 미-, 어, 내가 살아온 환경과 내가 겪어온 모든 것들, 누리고 있는 것들 버리고 주님 앞에 에, 굴복하고 어, 있는가라는 것을 좀 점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제자는 스승보다 더 잘할 수는 없지만 스승을 닮고자 하는 마음을 품어야 된다. 그래서 스승만큼만 되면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귀신 쫓아내는 권능을 가진 주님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다 이렇게 조롱했죠. 그 권능을 거저받은 제자들 역시 그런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거다. 복음 때문에 당한 고난이라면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실패로 여기지도 말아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은요. 어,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증거하고 천국을 선포하실 때 은밀하게 또 제한적으로 하셨지만 부활 후에는 희미하게 비유로 계시하던 때가 지나고 담대하고 또, 어, 뭐 개방된 상황에서 선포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드러나고 알려지게 될 날이 올 것이다. 그날이 오기 전 벌써부터 두려워 숨는 이는 참 제자가 아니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두려워할 것은 육신의 목숨을 죽이는 자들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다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늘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세상은 희미해지고 세상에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희미해질 수 있는데, 믿음은 뭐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왜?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의 몸은 죽여도 영혼을 손댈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길 수 있는, 이 두려워한다는 게 공포가 아니라 경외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하나님은 추수뿐만 아니라 추수할 일꾼까지도 주권적으로 책임지십니다. 참새 두 마리가 사고 팔리고 땅에 떨어지는 것까지 주관하시는데, 그리고 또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실 만큼 세심하신데 우리가 참새보다 귀하다. 그러니 믿는 자들의 죽음을 아무렇게나 허락하시지 않는다. 우리는 귀히 여김을 받고 있는 자들이다. 잊지 말아라. 예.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 때문에 세상에서 어, 절대 핍박을 당하지 않거나 죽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분이 아니라 환난 순교를 다 알고 계시고 결코 헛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끝이 되기, 되지 않게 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어, 참새보다 더 귀한 존재, 뭐 비유하자면 어, 그런 존재이고 귀하게 여기시는 존재인데 쉽게 죽게 하지는 않으시고 무의미하게 죽게 하지 않으실 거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어, 기도의 사람, 아, 왜 갑자기 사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죠? 아, 네, 그분이 평, 살아생전, 어, 친구 다섯 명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후에 마지막 다섯 번째 친구가 믿었다고 그 얘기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서 우리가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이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인정하는 사람을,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주님도 하늘 법정에서 인정해 주실 것이다. 부인한 사람 부인할 것이다. 자기 목숨보다 순종을 더 귀하게 여기고 자기 명예보다 그리스도의 명예를 더 존중하고 땅보다 하늘의 재물을 쌓고 소망을 두는 사람을 예수님도 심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한 자로 인정해 주시겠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어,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할 것이냐를 분명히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주님 믿는 자다운 삶이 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세상의 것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굴복한 삶을 여전히 살고 있는가를 늘 점검하면서 바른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세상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늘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믿는 자의 본분일진데 과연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해 주옵시고, 몸은 죽여도 영혼을 건드리지 못하는 세상의 힘과 세상의 위협에 두려워 떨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사명을 감당하다가 부르시는 그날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고 선 자리에서 항상 주님을 내가 시인함을 주께서 인정하셔서 심판의 자리가 아닌 구원의 자리로 옮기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이 아니라 하늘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어서 이제껏 믿어온 모든 수고가 헛되이 돌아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며 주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